안녕하세요. 친절한미녀 청능사 정순옥 원장입니다. 이명은 외부 소리 자극이 없는데도 귓속 또는 머릿속에서 소리를 느끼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본인은 이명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힘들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거나 느낄 수 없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명 그 자체는 병이 아니고 귀와 관련된 많은 질환에 동반되는 하나의 증상이라고 보는데요. 이명은 청각기관 자체에서 생기는 것과 근육, 혈관 같은 청각기관의 주위 구조물에 의해서 생겨서 청각기관을 통해 느껴지는 비청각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청각기관의 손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명이 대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청각기관의 손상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으로는 나이에 따라 변화되는 노인성 난청, 강한 소음에 따라 손상되는 소음성 난청, 기타 원인 미상의 감각신경성 난청이나 메니에르병, 만성중이염, 약물로 인한 청각 손상이나 뇌신경 종양을 들 수 있습니다. 비청각성 이명의 원인으로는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장질환, 혈관의 기형, 혈관성 종양이나 빈혈, 갑상선 질환이나 당뇨, 근육의 경련이나 외이도가 막힌 상태에서도 이런 증상을 느낄 수가 있고요. 턱 관절이나 목뼈의 이상 등이 있습니다.
이명 증상.
이명은 대부분 주파수가 높은 금속성의 소리인데요. 소리의 성상과 병의 원인과의 연관성은 거의 없습니다. 소리의 성상은 윙하는 전선줄 우는 소리, 기계 소리, 쏴 하는 뭐 김 빠지는 소리, 벌레 우는 소리. 벌레 우는 소리는 주로 뭐 귀뚜라미나 매미 소리가 많이 들린다고 하고요. 바람 소리도 들리고 물 흐르는 소리도 어, 단순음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이명 환자의 전체 한 사분의 삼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들이 합쳐져서 복합음으로 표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명은 대개 육체적인 스트레스, 과로나 수면장애 등으로 인해 악화되는 경우가 많고요. 주위가 조용할 때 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신경이 예민해져 있을 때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명 치료법.
이명 치료에 가장 큰 효과가 있다고 인정받은 치료 방법은 이명 재훈련 치료인데요. 이 기법은 환자의 이명 정도와 청력 상태에 맞추어 일정 기간 꾸준한 상담을 통해 필요한 소리 발생기나 보청기와 같은 보조적인 도구를 사용하여 이명을 습관화하고 점차 인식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적절한 약제를 선택하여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명 주의사항.
이명은 불편한 것일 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도록 노력하고 이명을 무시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청각기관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소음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과 안정을 취하고 과로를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신경자극 약물은 피하고 과도한 커피나 카페인 섭취나 흡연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명은 보통 조용한 장소에서 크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적막을 피하고 주변에 적당한 정도의 환경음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면 최대한 빨리 잠이 드는 것이 좋지만 잠이 안 올 경우에는 집안에 초침 소리가 나는 시계나 라디오의 소음을 약하게 줄여놓고 주무시면 수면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